여러분, 주방에 있는 이 물건. 세균이 무려 삼천만 마리나 나왔습니다. 화면을 빠르게 두 번 터치해주세요. 과일, 채소, 면 다 여기서 씻죠. 그런데 이 구멍들 세균이 숨어 살기에 딱 좋은 집입니다. 특히 고기나 생선을 걸렀다면 살모넬라, 대장균까지 남아있을 수 있습니다. 그냥 물로 헹군다고요? 그건 겉모습만 깨끗해지는 겁니다. 미세한 틈 속 세균은 그대로 남아있죠. 어둡고 습한 환경, 싱크대 물방울, 이게 바로 세균이 폭발적으로 번식하는 조건입니다. 세제와 솔로 구멍 사이까지 문질러 씻고 뜨거운 물로 헹궈야 합니다. 주 일 회 베이킹소다나 식초로 소독 필수. 그리고 기억하세요. 아무리 잘 씻어도 채반은 일, 이 년마다 교체하는 게 안전합니다. 당신의 채반, 오늘도 세균이 번식 중일 수 있습니다. 주방 위생, 지금 바로 점검하세요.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, 구독 부탁드립니다.